흑인 비하 발언이라고요?
누구야?
명동의류에서 쇼핑하는 거.
오.
나 이, 이거 이쁘다. 이거 하나밖에 없네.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다.
나 빨간색.
오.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어. 이것도.
어, 근데 그거 이쁘다 색깔.
그치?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어.
어 이거 예쁘다.
일단 올 때 좀 이따 올 때 생각나면
정신 사나워. 오, 정신 사나워.
근데 진짜
양꼬치 집에 도착했습니다.
이미 주문을 해놨었고 찾으러 오는 거 이제 온 거예요.
저희는 양꼬치집에 왔고요. 4인분은 먹을 거예요. 와 맛있겠다.
그럼 저게 제가 양꼬치가 몇 개인데 지금?
40개.
몇 개씩 같아?
너 하고 있는 그럼 지금 왜 하고 있는 거야?
없어.
쌤 도와주세요. 안 돼요.
심심풀이용으로
왜 안 될까잉? 왠 줄 알아? 우리 손톱이 길어서 그래.
나는
예뻐 손톱 짱 길어.
나도
마녀 같아.
나 일요일날 갈 거야.
토요일에 가신다면서.
아니 일요일날 22일날 가게.
집에 남아있는 마지막 글라스.
누구한테나?
한시에 놨어. 됐다.
아, 아 예쁘.
이거 행 만땅 키리.
과연 행운이 들어올지.
유우. 나 이거 초록색.
RPG식
초록색 있어요?
생, 생존 게임 괜찮아?
뭐 뭐?
RPG.
RPG? 어, 그 일단 괜찮아.
행운이 들어오길.
그거. 너 너가 하고 너가 하고 있는
요즘 잘 안 하고 있어.
이렇게 매면 이렇게.
시간 없어.
일단 불러봐.
지구의 마지막 날.
어?
나는 요거 봐.
생존?
응.
아니 이거.
Last Day on Earth?
모든 행운 우리 거.
음.
어, 이거 다운받을 기능이 있는데?
아싸 행운요.
뭔가 욕 같아. 행운요.
이유.
마지막 날도 일을 하고 있어요.
더 아래쪽에 배치하면 된다. 이게 상대적인 관점이에요. 이 두 개를 잘 생각해야 돼요. 첫 번째.
가겠습니다.
안녕.
계약
이거 열어봤어? 아니, 안 열어봤어. 언제까지 오실 거예요? 이제 들어가셔도 돼요.
안녕. 내년에 봅시다.
네. 너 핸드폰 가져가. <laughs> 갈게요, 정말.
대감동이라서 찍어보는 거야. 이거 나 오늘 퇴사 날인데 이거 선물로 주시고 이건 누가 주신지 정체 모를 키링인데 이거 이거는 음 기프트 카드. 이건 뭔지 모르. 어 이걸 보여줄 순 없고 이거 보조 배터리인 것 같은데? 근데 <gasps> 대박이지 않니? 이거 블리쌤이 주신 것 같은데. 응? 이거 사신 건가? 이걸 사신 걸까? 김토끼? 이거 블리쌤이 주신 게 아닌가? 김토끼? 뭐야? 토끼 선생님이 주신 건가? <gasps> 5칼로리밖에 안 해. 완전 대박인데? 내 건데? 어, 이거 누가 주신 거지? 아! 이거구나. 이거구나. 아닌가? 맞는데? 다 출처를 모르겠어. 완전 감동, 완전 감동이에요. 응. 나는 오늘부로 퇴사를 했어.
퇴사한 날엔 라면이지. 오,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맛이 맛있다.